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 수소차 1000대를 보급하기로 한 울산시가 1호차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 1000대는 올해 전국 보급량의 4분의 1에 이릅니다.
송철호 시장은 지속적인 투자로 우리나라 수소 경제를 이끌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익현 기자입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 기술을 보유한 수소차는 대표적인 친환경차입니다. 수소차 넥쏘 1000대를 운행하면 디젤차 2000대분의 미세먼지를 정화할 수 있습니다.
수소 스톡하고 이 membrane 쪽이 워낙 예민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필터보다 훨씬 효과가 좋게 미세먼지를 걸러주고.
올해 수소차 전국 보급량의 4분의 1인 1000대를 보급하기로 한 울산시가 1호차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1호차의 주인공은 건설업에 종사하는 일반 시민입니다.
친환경적이고 일단은 가격도 있고 경제성이 좋다. 금액도 연료 가격 대비.
세계 최초로 수소차 양산을 했고 전국 최고의 수소 저장 시설과 배관망까지 갖춘 울산시는 지속적인 투자로 우리나라 수소경제 생태계를 이끌어간다는 계획입니다.
금년 수소전기차 넥쏘 울산 1호차 전달식을 개최하는 데 큰 의미가 있으며 현대차와 상호 협력해 수소전기차 생산 거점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울산이 선도하려는 수소경제는 국내외의 거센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일본은 이미 수소 충전소를 100곳 넘게 설치해 수천 대의 수소차를 운행하고 있고 후발주자인 독일과 중국도 집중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국내에서도 올해 광주가 650대, 경남이 510대를 보급하기로 하며 1000대를 보급하는 울산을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